안녕하세요. 보건교육학 강의를 맡은 이혜진입니다. 보건교육학 강의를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여러분한테 이러한 내용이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것을 전반적으로 개요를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제 보건교육이 뭔지에 대해서 좀 그 역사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선생님들이 이제 보건교육사가 되기 위해서 여러 과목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알려드릴 거는 보건교육학인데요. 자, 보건교육이라는 거는요, 국가가 생각하는 국민의 어떤 습성을 바꿔놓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으로 보건교육을 꼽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 영역에서 보건교육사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거죠. 자, 그거를 보시면요, 1995년도에 우리나라에는 어떤 법령이 개정이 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건강증진법이었습니다. 이 내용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우리나라의 질병 구조를 보면은 급성 질병은 별로 없습니다. 전염성 질환은 그다지 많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전염성 질환을 컨트롤할 수 있는 충분한 약제나 치료법이 개발이 되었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만성질환입니다. 만성질환. 그죠? 만성질환이 뭐냐? 우리가 말하는 소위 말하는 고혈압, 그죠? 당뇨, 그리고 또 뭐도 있나요? 암, 심혈관 질환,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중풍, 뇌졸중을 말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만성질환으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이게 왜 생기나 국가가 고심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이 환자들에게 들어가는 의료비가 너무 많다 보니까 국가는 일단은 의료비를 감소하는 것이 국가적으로 이익이죠. 그래서 왜 이게 걸릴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 사람들의 특성을 분류하기 시작했죠. 주로 어떤 사람이다? 비만한 사람들이 이 병에 걸립니다. 그죠? 그리고 또 보니까 식습관이 문제예요. 식습관. 어떤 문제가 나타나냐면은 고기, 육류 많이 먹고요. 튀긴 음식 많이 먹고요. 단 거 많이 먹고 패스트푸드 많이 먹고 이런 거예요. 또 봤더니 운동을 또 안 해요. 가만히 앉아서 일하고요. 컴퓨터만 쳐다보고요. 이런 특성을 가지죠. 운동을 안 해요. 또 하나의 특성은 또 뭐가 있었냐면은 흡연. 흡연은 정말 중요한 특성을 꼽는데요. 흡연과 음주의 특성을 꼽았어요. 담배를 피우고, 그죠? 그 다음에 술을 마시고, 이게 너무 반복적으로 일상처럼 들어가고, 또 한 가지 꼽는 것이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이것 때문에 이 병들이 생기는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됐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요거는 우리가 뭐 할 수 있는데? 예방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한 거죠. 비만하지 않도록 해주면 되잖아. 식습관 바꿔주면 되잖아. 운동하라고 하면 되잖아. 흡연하지 말라고 하면 되잖아. 이게 뭐냐면은 이것을 어떻게 해요? 못하게 하면은 만성질환으로 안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아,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를 바꿔주는데 이거 바꿔주는 게 뭐다? 생활의 패턴을 바꿔주자. 생활의 패턴이 변화가 되면은 만성질환이 절대 안 생긴다 이거죠. 그럼 생활 패턴은 어떻게 바꿔줄까? 생활 패턴을 어떻게 바꿔줄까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생활 패턴을 바꿔줍시다. 그래서 만성질환이 안 걸리도록 합시다 라는 내용의 주요 골자로 해서 법령을 개정한 게 바로 건강증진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95년도부터 관심을 가졌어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관심을 가졌죠. 그죠? 그래서 95년도에 관심을 가져서 법이 만들어졌는데 이런 것들이 활성화된 거는 거의 98년도부터입니다. 98년도부터요. 그랬는데 생활 패턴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생활 패턴의 변화에 가장 중요하게 영향을 미치는 게 뭐다? 보건교육이다 라고 찝은 거죠. 알았다. 보건교육이구나. 보건교육을 하면 뭐가 된다? 보건에 대한 내용을 교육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담배 피지 마세요. 술 마시지 마세요. 왜 그러냐 하면은요, 이러이러한 병에 걸립니다. 건강 증진이 안 됩니다. 결국 죽게 됩니다. 뚱뚱해지면 안 돼요. 몸 관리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이요. 이게 뭐예요? 보건교육이에요. 보건교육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얘기를 듣고 아, 정말 안 되겠구나. 뭐죠? 대상자의 신념과 행동이 변화하게 돼요. 신념과 행동을 변화시키는 가장 주된 수단이 뭐다? 보건교육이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보건교육 정말 중요하구나. 그러면 누구를 보건교육 시킬 것인가? 해가지고 어른한테 보건교육 시켰어요. 어른한테 했더니 이미 담배를 핀 게 몇 년이래요. 5년이 넘었어요. 10년. 노인한테. 잘 안 바뀌어요. 잘 안 바뀐단 말이에요. 이들은 습성이 이미 젖어가지고 이게 잘 안 바뀌어요. 그러면 누가 가장 먼저 바뀔 것인가? 누가 가장 말을 잘 들을 것인가? 교육의 효과가 누구한테 가장 많이 먹힐 것인가? 누구겠어요? 초중고입니다. 초중고.
지금 유아까지도 확대하고 있는데요. 초중고 유아가 가장 보건교육의 성과가 높은 기관입니다. 그 중에서도 누구를? 초등학생을 꼽고 있어요. 초등학생한테요, 담배 피지 말아라. 너네 담배 폈다가는 나중에 이렇게 되고 폐암에 걸리고 폐가 이렇게 변해 라는 거 보여주세요. 애들이 기겁을 하면서 담배 안 핀다고 그럽니다. 나중에 뭐 그 중에서 필 아이들도 있겠지만 어쨌든지 보건교육의 가장 큰 효과는 초등학교 때 가장 큰 효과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뭐냐, 국가에서 말했어요. 지금 교육과정이 계속, 계속 개편되고 있죠. 아, 초중고에 보건교육을 활성화시켜라. 이것이 바로 우리 보건교육사의 역할입니다. 학교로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교육을 하셔야 돼요. 보건교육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보건교육을 해야 되는데 보건교육이 무엇인데? What? 그죠? 보건교육이 도대체 뭐야? 이걸 뭐라고 하지? 그죠? 이게 뭐죠? 정의. 개념이에요. 개념. How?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건교육 어떻게 해야 되는데? 몰아놓고 그냥 말하면 되나요? 아니죠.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 How 측면. 그죠? 보건교육을 우리가 그냥 마구잡이로 하는 것보다는 학교에서 보니까 이론을 근거로 해서 보건교육을 해야 된대. 그럼 그 이론은 뭔데? 그죠? 그리고 how, 여기서 또 방법과 수단 측면이 나와요. 수단. 내가 그냥 말로 해서 보건교육을 할까? 아니면 유인물을 나눠줄까? 모형을 보여줄까? 이런 매체, 수단, 방법 있죠? 이런 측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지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보건교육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내용이 보건교육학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죠? 보건교육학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상당히 재밌는 부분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자, 먼저 이제 컨텐츠를 보시면은요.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보건교육에 대한 이해 부분이에요. 보건교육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죠. 보건교육이라는 게 역사가 어떻다, 이게 어디로부터 나왔다, 이것을 어떤 학자들이 뭐라고 정의를 하더라 하는 부분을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건강 증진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릴 겁니다. 보건교육은요, 건강증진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건강증진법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요, 국민들이, 전 국민이 건강 증진으로 가기 위한 가장 유일의 최선의 최고의 수단은 무엇이다? 보건교육이다. 이게 건강증진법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건강증진이 뭔지, 우리 보건교육을 이끌어낸 법의 효시가 건강증진법이거든요. 그래서 건강증진이라는 것이 뭔지 이걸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